육 절에 볼까요? 우매자의 웃음소리는 손 밑에서 가시나무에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이 우매자의 웃음소리, 세상의 연락에 빠져서 짓는 쾌락의 웃음소리는 격동으로 몰려옵니다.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져버리고 허무와 절망 가운데 빠지게 만드는 게 세상 연락이에요. 이게 비유로 얘기합니다. 손 밑에, 큰 가마솥 밑에 가시나무를 집어넣으면은 그걸 태우면 어떻게 됩니까? 펑! 펑! 딱, 딱, 딱 이렇게. 장작 타는 건 아주 예쁜 소리예요. 탁, 탁, 이렇게 타는데 이런 가시나무 넣어놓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펑! 틱, 탁, 툭, 탁. 일정하지가 않다. 이 뜻입니다. 인간의 삶이라는 것은 세상의 쾌락이나 연락에 빠지면 그것은 바로 이 가시나무 타는 소리와 똑같다. 이거예요. 이 절에 초상집에 가는 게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대요. 나으니 이 절에 모든 사람의 결국이 이와 같음이 됨이라. 산자가 초상집에 갔을 때 비로소 이것에 유심하리로다. 죽기 전에 우리 급격한 성화를 이루주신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의 손길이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셔서 절대 죽음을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보이지 않는 감추어져 임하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 그게 있다 이거예요. 아름다운 이름이라고 나옵니다. 이 이름이라는 것은 어, 안철수 씨가 어, 그분의 좌우명이 세상 가운데 이름을 남기는 거래요. 그 이름이 아니에요. 이거는. 여기서 아름다운 이름이라는 것은 세상에 남기고자 하는 이름이 아닙니다. 물론 어, 안철수 씨가 얘기하는 세상에 이름을 남기는 것 자체도 좋지만 그러나 그것과 결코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운 이름이다. 이건 뭐예요? 생명책에 기록된 나의 이름이다. 이름이 보배로운 기름보다 낫고 세상의 어떤 다이아몬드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 이 뜻입니다. 야, 이 왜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고 그럴까요? 어, 성경에는 정확하게 원칙적으로 세상 가운데 명예를 추구하는 삶을 죄악시합니다. 세상 가운데 명예를 중시하는 것. 나의 나된 모습을 세상 가운데 떨치려고 하는 마음 자체를 죄악시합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나중에 한번 찾아보십시오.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과 하나님 나라를 비교하면서 너희는 사람 앞에서 하나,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어, 진실한 신앙생활은 사람들에게는 알려지지 않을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 이름이 도리어 아름다운 명예로운 이름이 되는 겁니다.